이아이디 같은 경우는 문제가 있어서 상장 폐지되는 부분도 있겠지만 이번 기회에 자녀들에게 이 주식을 증여할 수 있는 그런 하나의 기회를 잡은 거기 때문에 첫 번째는 회사 내부자들이 있을 거고, 두 번째는 기업 사냥꾼이 붙을 것이고, 세 번째는 이 불필요한 개인들이 지금 이 가격을 올려서 지분을 매입하는 데 방해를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. 그래서 이 세 가지의 충돌이 있을 것이고 이 충돌로 인해서 지금 급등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그래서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. 시가총액 대비 지금 봤을 때 순자산이 대략 이천억 원 정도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전 시간에 말씀드린 내용이 지분을 싸게만 사면 이건 상장 폐지가 돼도 개인적으로 연락이 온다. 이 지분을 사기 위해서. 상장 폐지가 되어도 다 같은 상장 폐지가 아닙니다. 돈이 있거나 매출이 있는 회사의 상장 폐지는 그 누군가가 이 지분을 이번 기회에 폭락시키고, 그러니까 정리매매라는 거는 폭락이잖아요. 그걸로 인해서 이득 보는 집단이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기억하시고 매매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